이천이십사 년 삼월 서울시 교육청 음, 모의고사 미적분 사 점 문항 이십팔 번부터요. 자연수 n에 대해서 직선 원점을 통과하면서 기울기가 이엔인 직선하고 이차 함수군요. y축 대칭 이차 함수하고 만나는 두 점이 an, bn이고요. 중심이 이, 영이면서 반지름 길이가 일인 원 위에 점 P가 있는데 이 삼각형 넓이가 최대가 되는 점 P를 피엔이라고 하자. 자, 일단 적절한 그림부터 좀 그려놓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이차 함수 그래프는 y축 대칭형 우함수 그래프죠. 이 녀석은요. 그래서 y축하고 만나는 점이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이렇게 생긴 녀석이고요. 그 다음에 이 직선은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입니다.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대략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죠. 그때 이 두 점에 해당되는 것이 에이엔과 비엔입니다. 자, 그 다음 중심이 이, 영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원위의 점들 중에서 an, bn, 그 다음에 이 원위의 점을 연결해서 넓이가 최대가 되는 점이니까 이 직선하고 기울기가 어, 같은 접선, 이 바깥쪽에 여기 어딘가 접하는 이 점이 지금 피엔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야만 이 직선에서 가장 멀 테니까요. 그럼 이 피엔에서 이 an, bn 직선, 즉 y equal 이엔엑스라는 직선에다 내린 수선의 발이 에이치엔이라고 한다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문제에서 이야기하는 에스엔이 되는데, 그럼 에스엔은 뭐가 되니 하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an, bn의 길이에다가 곱하기 pn, hn 길이, 뭐 이렇게 될 거단 말이죠. 자, 여기까지는 뭐 별 문제 없으시죠? 그럼 이제 an, bn부터 구해보겠습니다. an, bn은 이 직선하고 이차함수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니까요. 이엔엑스라는 녀석하고 x제곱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이라고 한 녀석하고 이 방정식의 실근인 거지 뭐, 그지? 근데 이게 생각보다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그냥 인수분해가 돼버려요. 이렇게 하고 n 더하기 일하고 n 마이너스 일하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어서 어, 이 점의 x좌표는 n 마이너스 일이고 이 점의 x좌표는 n 더하기 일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좀 간단하게 가볼게요. an, bn이 지금 기울기가 이엔이단 말이에요. 기울기가. 기울기가 이엔이란 얘기는 여기가 에이엔이고 여기가 비엔이면은 x좌표는 지금 n 마이너스 일하고 n 더하기 일이니까 밑변 길이가 이죠. 그럼 당연히 높이는 사엔입니다. 그냥 기울기가 이엔이기 때문에. 그래서 an, bn의 길이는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그죠? 루트 사엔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해서 이 값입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제 여기서 잘 보세요. 이 질문 내용이 요 녀석이단 말이야. 그럼 여기다 n을 나눠서 극한을 치겠다는 얘기인데 이미 이 녀석이 루트 속의 n제곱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n을 나누게 되면은 극한값이 존재합니다. 사로서. 그래서 이 식에서 요 덩어리 전체가 수렴을 해버려요. 사로.
그러면 이 값은 분명히 뭔지는 모르겠으나 상수로 수렴한다는 뜻인 거죠. 자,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피엔 에이치엔의 극한값을 이제 식으로 구하지 말고 상수로 한번 가봐. 상수만 구하면 되니까, 그지? 이걸 한번 직관적으로 알아봅시다. 현재 지금 n의 값이 뭘로 가냐? 무한대로 갑니다. n이 무한대로 간다는 것은 아까 이 직선의 기울기가 점점 점점 커진다는 얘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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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점점, 그죠? 점점 점점 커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덩달아서 이 피엔에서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하고 이 녀석하고 평행해야 되기 때문에 이놈의 접선의 기울기도 점점 점점 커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기울기가 나중에 n의 값이 무한히 커지면은 점 피엔은 기울기가 무한대가 되는 점, 즉 삼 콤마 영으로 가까이 가지 않겠습니까? 피엔의 위치가. 그리고 이 직선 점점 점점 y축에 근접할 거고요. 그래서 이 피엔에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는 결국 뭘로 수렴한다? 삼으로 수렴할 거다 이거예요. 그럼 복잡한 식으로 구해봤자 결국 같은 값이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극한값은 얼마가 돼요 하면 육이다 해서 답이 삼 번이 되는 겁니다. 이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 삼월 모의고사다 보니까 역시 뭐 극한 문제로만 잔뜩 내는군요. 자, 이십구 번은 삼차함수가 y equal 에프엑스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접하는 접선입니다. 원점을 지나면서 접하는 접선입니다. 그럼 이 접점의 좌표부터 먼저 구하는 것이 목적일 것 같고, 일단 이 점의 좌표 모르니까 t, n 세제곱분의 사 티 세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놓고서요. 그 다음에 얘를 미분을 해서 t를 대입을 하면 기울기가 얼마가 나옵니까? 기울기는 n 세제곱분의 십이 티 제곱이 나오게 되겠죠? 그럼 이 직선, 접선이 원점을 통과합니다. 그러면 t의 값은 비교적 쉽게 구해집니다. 자, t는 얼마가 나오냐면 이분의 n이 나와요. 그럼 이 점의 좌표가, 피엔의 좌표가 x좌표는 이분의 n이고 이분의 n을 대입하면 y좌표는 이분의 삼으로서 고정이 돼버립니다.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죠? 그리고 이 직선은 y equal n분의 삼 직선이라고 기울기가 n분의 삼인 그런 직선이 돼버리죠. 여기까지 됐고요. 자, 이제 이 직선에서 이 점에서 접하고 또 x축에도 접하는 그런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원하고 직선 두 개가 접하니까 중심이 있으면 중심과 접점을 연결할 거고요. 그럼 이건 당연히 수직이고요. 이쪽도 접점하고 연결하면 수직이 되겠죠. 현재 이 길이가 알엔입니다. 이 길이가. 자, 이제 알엔을 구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이제 어떤 방법을 쓸 거냐 하면은 여기에 중심하고 원점을 추가로 연결을 해버리면은 이 직각삼각형 두 개가 서로 합동이죠. 그리고 오피엔 길이하고 이 길이가 똑같습니다. 자, 이제 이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 각도 세타가 되겠죠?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인 n분의 삼이 뭐가 되냐 하면은 탄젠트 이 세타입니다. 그리고 탄젠트 이 세타는 덧셈 정리에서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이 탄젠트 세타가 되죠.
자, 이 방정식을 풀면 탄젠트 세타가 구해져 버린단 말이지. 물론 뭐 식이 약간 지저분하긴 합니다. 삼 곱하기 탄젠트 세타의 제곱 더하기 이엔 곱하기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고 하는, 탄젠트 세타를 하나의 변수로 간주하면 이 차 방정식처럼 생겼는데 인수분해가 안 돼요. 음, 그래서 그냥 공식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탄젠트 세타는요, 짝수 공식을 써서 삼분의 마이너스 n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오긴 하지만 지금 탄젠트가 양수잖아요. 어, 마이너스는 절대 아닐 거고요. 루트에 n제곱 플러스 구라고 하는 이런 식이 나오게 돼요. 자, 이 녀석이 지금 탄젠트 세타가 되고요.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알엔의 길이니까 알엔의 길이는 뭐냐 그러면은 요 놈의 길이에다가 탄젠트 세타 곱하든지 이 놈의 길이에다 탄젠트 세타 곱하든지 똑같잖아. 즉 오피엔 길이에다가 곱하기 탄젠트 세타랑 같아진단 말이지. 그리고 오피엔 길이는 아까 이 점 좌표를 알기 때문에 루트 사분의 n제곱 플러스 사분의 구죠. 여기에다 일을 곱하는 겁니다. 이렇게. 식이 약간 좀 복잡하긴 하지만 어쨌거나 n에 대한 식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거기다 또 사를 곱하고 삼을 빼고 n제곱을 곱해주고 뭐 극한을 취하고 하는 뭐 그런 과정을 거치면은 계산하는 거는 뭐 어떻게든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여기다가 n제곱을 곱하고 사 곱하기 알엔을 하고 삼을 빼고 뭐 이 짓을 합니다. 그러면 n제곱 곱하기 알엔이면 지금 아까 이거 두 개 서로 곱한 건데 이제 분자 부분에 이 녀석이 있으니까 얘를 좀 유리화를 시켜야 되겠습니다. 했다고 치고요. 해보면은 분모가 어, 루트 n제곱 더하기 구 플러스 n이고 그 다음에 육 곱하기 루트 n제곱 더하기 구인데 아, 뒤에 또 빼기 삼이 있단 말이야. 이거단 말이야, 이거. 그래서 이것도 또 통분을 또 해가지고 또 유리화를 또 시켜야 돼요. 아유, 좀 귀찮죠, 그죠? 자, 한번 했다고 칩시다. 이거는 극한값을 계산해보면 사분의 이십칠이라는 값이 나올 겁니다. 자, 직관적으로 좀 도형적으로 좀 풀었으면 좋겠는데 좀 보이질 않네요. 아무튼 얘가 사분의 이십칠이니까 거기에다가 사십을 곱해버리면 정답은 이백칠십이라는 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삼십 번입니다. 삼차 함수가 최고차항의 수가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 극한식이 성립합니다. 하는데 영보다 크다니까 뭐 이 구간이 뭐 딱 정해져 있죠. 이 이놈이 지금 공비잖아요. 그래서 x가 영과 m 사이에 있으면 이 영으로 수렴할 거고 영으로 수렴할 거고 해서 에프엑스, 지엑스는 x가 돼버리고, 그 다음에 x의 값이 m일 때, 예, 그때 지엠의 값은 어, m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x가 m보다 커버리면은, 음, 그때는 이놈 발산하고 이놈이 발산하니까 에프엑스가 돼버립니다. 자, 이런 함수가 지금 현재 주어져 있는, 음, 지엑스 그래프입니다. 대충이나마 이제 그림을 그려봐야죠. 자, 지엑스 그래프는요, 영 콤마 영에서 출발을 하는데 처음에 영 콤마 영에서 m까지는 y equal x 직선을 따라서 간다. 즉 y equal x 직선을 쭉 따라서 움직이고요. 어, x좌표가 얼마가 될 때까지? m이 될 때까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m부터는 삼차 함수로 갈아탑니다. 음, 근데 일단 미분 가능하고 그죠? 그 다음에 m 더하기 일일 때는 도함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여기 어딘가 m 더하기 일에 해당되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다, 감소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죠. 그리고 나 조건, 이게 이제 문제의 핵심인데 약간 전, 전년도 수능 냄새하고 좀 비슷합니다. 지케이랑 즉 x좌표의 차이가 일만큼 차이 나는 두 점의 함수값을 곱해서 영이 되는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k가 세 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은 이 삼차 함수가 x축이랑 만나는 점이 두 점이 있을 터인데 아마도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다 떨어지면서 그죠? 두 점이 있을 터인데 이 두 점이 둘 다 일단 정수가 돼야 되고요. 만약에 이게 정수가 아니라서 예를 들어서 여기 오인데 여기도 육이다 이러면은 이 영이 되는 이런 정-, 자연수 k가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얘네 둘 다 자연수인 건 확실한데 이 두 점 사이의 간격이 반드시 일이 돼야 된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오고 육이라고 치면 말이야. 사하고 오하고 두 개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영 되죠. 오일 때 영이니까. 오, 육하고 해도 영 되죠. 육하고 칠을 해도 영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 세 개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 간격이 만약에 일이 아니라 뭐 이 정도 차이가 나버리면은 사, 오를 넣었을 땐 되고 오, 육 넣었을 때 되고 육, 칠 넣어도 되고 칠, 팔 넣어도 되고 해서 만족하는 k가 네 개가 나와버린단 말이지. 그래서 이게 지금 x축이랑 만나는 이 두 점의 좌표가 있어야 되고요. 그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좌표 사이 간격은 반드시 일 차이가 나야 됩니다. 반드시. 자, 그러면 여기쯤 어딘가에 x축이랑 만난 점 두 점의 좌표가 간격이 일이 되는 그래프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서 지금 만나야 되고 미분 가능하다 했으니까 여기 같은 기울기가 일이고 해서 대략적인 개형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 삼차 함수 그래프가 그려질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그치? 자, 이런 식의 그림이 삼차 함수의 그래프인데 이제 마지막 다 조건입니다. 지엘이 지엘 더하기 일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감소한다는 얘기죠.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L의 개수가 세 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점하고 이 점은 간격이 아까 일이었으니까 일단 여기까지는 감소하는 구간 맞습니다. 그럼 이쪽 라인에 지금 감소 구간에 x좌표가 자연수 되는 게 세 개가 나온다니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또 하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이제 이 문제에서 핵심이 뭐냐 하면은 m보다 바로 오른쪽에 m 플러스 일인 점이 있죠. 그죠? 이 점의 높이가 이 점 높이보다 아래쪽이냐 위쪽이냐, 이게 지금 문제단 말이에요. 지금 감소하고 있는 건 분명한데, 감소하고 있는 건 분명한데 만약에 이, 이 녀석이 높이가 더 위에 있어 이 곡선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가 m 더하기 일이야, 이 점 높이가 이거보다 더 높아 이래버리면 이, 이 부등식에다 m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럼 m 더하기 일 되고 m 더하기 이 되고 여기가 m 더하기 삼이 된다는 뜻이 돼버리거든. 그래서 이런 그림이냐 아니면은 m 더하기 일일 때 높이가 더 낮으냐 이건데, 자, 이걸 판단할 때 이제 잘 보세요. 현재 지금 m 더하기 일일 때의 높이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으나 y equal x가 m일 때 이 높이하고 똑같은 높이를 갖는 점이 여기 여기 세 개가 있겠죠. 근데 아까 이 간격이 일이었으니까 이 간격은 무조건 일보다 큽니다. 얘는.
근데 이게 접선의 기울기가 일이잖아요. 그럼 이 두 점 사이의 간격은 무조건 일보다 작아야 됩니다. 응? 이 길이가 만약에 뭐, A, 뭐 A다 이래버리면 이 길이는 A분의 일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근데 A가 지금 일보다 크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일보다 작다는 거지. 자, 그렇다는 얘기는 m 플러스 일은 반드시 이 점보다 더 오른쪽에 여기 어딘가 m 플러스 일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간격이 일이니까, 그지? 자, 그래서 현재 지금 m 더하기 일일 때 높이가 m일 때 높이보다 더 낮기 때문에 요 부등식을 만족하는 L의 값에 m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m 더하기 일보다 m 더하기 이가 더 낮아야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m 더하기 삼까지 해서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가 세 개가 되려면 이 점, 이 점, 이 점 여기까지만 되고 여기하고 여기는 값이 같아지는 거죠. 그럼 자연수가 몇 개가 나오니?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면 안 된단 말이야. 이런 그림은 안 돼. 자연수가 세 개가 돼야 돼. 자, 그럼 어떤 그림밖에 안 되나? 여기가 m 더하기 일이고 이 점 높이가 m 더하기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돼야 돼요? m 더하기 이고요. 여기가 m 더하기 삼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값은 m, m 플러스 일, m 플러스 이까지 해서 세 개가 딱 맞는 거야. 그래서 이 그림이 딱 맞는 그래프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이제 삼차 함수의 식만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 삼차 함수는 현재 x축이랑 만난 점 m 플러스 이, m 플러스 삼에서 만나고 여기 어딘가 모르는 점이 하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 가지고 식을 적어보면은 에프엑스의 식은 x 마이너스 알파라는 인수가 하나고 그 다음에 x 빼기 m 더하기 이하고 그 다음에 x 빼기 m 더하기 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알파만 구하면 되겠습니다. 알파가 지금 음, 아, 얘가 지금 m, m을 통과하죠. 그죠? 그럼 에프엠의 값이 m입니다. 에프엠이면 m 마이너스 알파에다가 여기다 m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되고 마이너스 삼 되고 이 값이 m이다. 음. 그럼 알파는 뭐가 되니? 요거 전개를 하면은 m 마이너스 알파는 음, 육분의 m이 되고요. 그럼 알파는 육분의 오엠? 뭐 이런 값이 나오게 되는군요. 자, 그러면은 이 자리에 육분의 오엠을 집어넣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m만 구하면 끝나겠습니다. 얘가 지금 아까 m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일이었죠. 그래서 f'm은 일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얘를 이제 미분해서 m을 대입할 건데, 이건 미분해봤자 일이고 여기다 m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고, 그 다음에 이 녀석에다 m 집어넣으면 육분의 일 엠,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하고 여기다 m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이고, 그 다음 육분의 일 엠 곱하기 마이너스 이, 이 값이 일이다 이거죠. 자, 이래버리면 이제 m의 값이 구해지겠지, 그지? m의 값이 정리 한번 해볼까요? 음, 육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m이고 마이너스 삼분의 m이고, 그러면 육 마이너스 육분의 오엠이군요. 일이다. 육분의 오엠이 오가 나와서 m은 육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에프엑스가 다 됐습니다. 에프엑스는 M자리에 육을 집어넣어서요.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구, 이게 바로 에프엑스군요. 질문의 내용은 십이일 때 함수값인데 이 점이 지금 육이니까 십이면은 음, 에프엑스에다 십이 집어넣은 건 똑같습니다. 지 십이는 에프 십이가 될 거고요. 대입을 하면은 칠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얼마죠 그럼? 십이 곱하기 칠이니까 팔십사라는 답이 나오겠네요. 자, 이 녀석이 제 값이 되겠고요. 이 문제의 핵심은 역시 M점일 때의 높이보다 높이하고 똑같은 점보다 더 오른쪽에 반드시 M 더하기 있을 거다. 이걸 유추해내는 거고, 이거 모르면 여러 가지 경우 다 해봐야 되거든요. 음, 자, 여기까지 해서 미적분 사 점 문항 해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